한식. 우리가 해먹는 첫 음식. 치즈김밥. 계란이랑 햄이랑 우엉, 치즈 듬뿍. 맛있다.
음.
우리 미국 가면 이거 못 끓여 먹겠지?
찾아올 거야?
응?
아,
응. 냄새 엄청 좋은데? 이거 아껴 먹어야 돼. 몰래 이거 먹지 마. 내 거야.
어. <laughs> 입도 안 될게. 뭐가 흰색 붙어있는 건 뭐야?
견과류.
아, 됐어.
한번 먹어봐. 아. 음. 근데 건강한 맛이다. 엄청 달지 않고
음.
진짜 딱 원재료만 살린 맛.
난 이 공병 보증금이 이 달러라는 게 지금 충격받았어.
사과가 진짜 맛있다.
응. 왜 흔들흔들 다 부어?
응.
어? 마음 모양이다 이거.
됐어. 이건 착한 사람만 볼 수 있는 거야.
콩쥐 마음 모양.
창기가 좋아하는 한상 차림.
이게 있는데 왜 오사카를 가나 싶네. 다 있는데.
한 번씩 그래도 일본 가줘야지.
응.
청국장 이번에 더 걸쭉해.
응.
김치를 좀 더 많이 넣었어.
이만큼이 좋아.
응.
야구 보러 넘어갈라 했었어? 응. 나 안 그래도 나 같이 본.
됐어. 네?
음, 음,
이거 먹어.
음,
닭발.
음,
괜찮아?
음,
맛있어.
음. 와, 완전 죽일 때. 우와.
드디어 완성된 케이크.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찬지의 생일 축하합니다. 후 불어. 응. 편지 낭독식.
이거? 아까워.
오,
어, 묵직한데?
지금, 응. 단면 보이나? 단면 보여?
응. 무화과 범벅.
응. 이 연두빛 색감이 잘 안 담겨서. 우리 얼른 케이크 먹어보자.
그래? 속도가 됐어?
음, 맛있어. 와, 진짜 고소해.
응. 거의 미숫가루 막 그런 느낌도 나지 않아?
맞아. 이 대왕 무화과. 무화과도 근데 좋은 걸로 잘 온 것 같아.
그래?
응.
죽었어.
우리 뉴욕에서 처음 먹었던 캐슈넛 크림치즈.
죽었어. 응. 아.
우와.
이거는 연어.
후추에 올리브 오일까지. 건강식이다.
엘에이 스타일. 딸기, 바나나, 콜라겐, 히알루론산, 아몬드 밀크, 코코넛 밀크.
오, 진짜 색깔이 비슷해.
응, 한번 먹어봐. 캐슈넛 크림치즈 맛 어때? 맛있어?
확실한 건 올리브 오일이 딱 잡았어.
응.
향부터 맛있지?
맛있다. 응.
<clears throat>
짭조름하니 맛있는데?
음,
연어랑 질이랑 잘 어울려.
음, 음, 음.
그치? 맛있지 않아?
할머니 집 아궁이 냄새 맛 살짝 비슷하지?
응, 훈제.
아, 훈제라 그래?
응.
음, 음, 한번 익힌 거구나.
훈제 연어라서. 응, 원래 보통 자주색 부분도 좀 이렇게 있고 그러지 않아? 망고 진짜 달다.
음,
오늘의 베이글은 연어 아보카도랑 토마토 아래에 피스타치오 스프레드를 조금 발랐어요. 조화가 은근 괜찮은 것 같아요. 자, 미슐랭 찬수 김밥 도전. 세 가지야. 하나는 참치, 하나는 그냥 계란이랑 햄, 하나는 야채 하나 안 들어가고, 아, 우엉 들어갔구나.
음, 음.
야, 찍어줄 테니까 기울여서 해볼래? 뭐야? 어? 크림 크려. 이게 잘 풀리면 진짜 맛있어.
자, 노른자 톡!
응?
왜?
미슐랭 맛이야.
미슐랭 김치볶음밥 못 먹어봤잖아.
미슐랭 맛.
오늘 드디어 뉴욕 커피 먹어보기.
아, 그거? 아, 그거 말한 거였어?
다크 로스팅된 원두에 시나몬 파우더를 입힌 것처럼 보이는.
음.
십오 분 후에 만나자.
미쳤다.
이거 마블링 소스 뿌려가지고.
나도 좀 그래서.
응. 음. 덜 기름져서 좋다.
응. 먹고 싶어서.
얼른 먹어보자.
음.
보기엔 그냥 로제.
살짝 매콤한 맛이지.
음, 음.
의도한 거야. 이거 블랙홀이야.
삼채 라떼. 음.
오늘처럼 추운 날엔 우동이지. 거기다 고등어랑. 잘 올려서 먹으래.
부셔서?
응. 음, 국물.
일본 심야식당.
파를 썰어 넣으니까 더 좋다.
음.
어떤 면에서는 테슬라가 지금 트럼프를 엄청 밀잖아요. 그 다음 단계.
그리고 촉촉한 고등어.
음! 고등어 진짜 잘 구웠다.
응, 치워. 그렇게 크림 맛이 진하지 않네. 뭔가 합성 착향료 피스타치오 맛이야. 진짜 피스타치오 고소한 맛이 아니라. 짠! 오늘의 치팅. 일단 튀김부터. 버터가 어마무시하게 필요합니다. 고르곤졸라의 꾸리꾸리한 향.
음.
고기와 반찬. 음, 맛있다.
음.
칼칼하고 부드럽고. 음, 영상도 남겨야 돼. 우리의 커플로.
흑백 요리사 보다가 이거 엄청 좋아해요. 거기는 간도 십 초로만 해요. 간.
이 양말들이 특히 예쁜 것 같아요. 두툼하고 약간 이렇게 색깔들이 섞여 있고, 이건 이제 여름에 잘 신을 것 같고, 이거랑 이거는 되게 좀 좋아 보이는 양말이라서. 이런 청국장과 스테이크. 잘 익었지?
와, 흑백?
이분하게.
흑백 요리사.
이거 진짜 신박하게 한식과 양식이 조화야. 음, 맛있어.
음,
역시 스테이크는 한우야.
음,
미국소는 아닌 것 같아.
음,
고기만 먹으면 느끼하니까 청국장도 같이 먹어줘야 돼.
맞아.
그리고 어머님이 주신 이 나물이 진짜 맛있더라고.
음. 근데 너무 아쉬운 실수를
뭐?
먹다보면 알려줘.
음, 맛있어.
알 텐데? 알 텐데.
알단테?
어.
음, 진라면 순한 맛으로 해서 좀 덜 맵고 좋다.
음, 음, 음,
음, 맛있다.
음,
음, 꼬바로 먹어볼까? 음, 괜찮다. 알배추도 들어가 있고, 어, 차돌박이로 했네.
음. 우삼겹. 좀 배추가 들어가야 맛있잖아. 국물이 떨어져서.
응. 그리고 면도 딱 알단테로 잘 익었어. 붕어빵을 만들어 보겠어요.
우와, <laughs> 와, 와.
네? 자, 크붕을 드디어 완성. 팥부터 먹자, 우리.
팥,
응. 오, 바삭바삭해.
팥.
맛있겠다. 음! 맛있지?
음. 붕어빵과 크로와상의 장점만 조합한 것 같아.
응. 맛있다.
팥이랑.
음, 라떼도 맛있고.
음.
마롱은 밖으로 좀 많이 새서 타버렸어.
마롱 크림. 먹어볼게. 음. 난 이거 개구리 같다고 생각했어. 눈, 개구리 몸통, 다리.
어. 참백요리사의 무소분 수요.
먹어봅시다.
짠!
짠.
얼른 먹어봐. 어, 아삭아삭 소리. 또 싸먹어야 돼.
음.
그래야 건강에 좋아.
음.
야심찬 비빔밥과 청국장. 오, 맛있겠다. 냄새 좋지?
어, 무생채, 참치에, 꼬들빼기에, 튀김 후라이에, 아보카도에 깔끔해. 음. 음.
반죽 양을 줄였더니 바삭해졌다. 반 갈라볼게. 바삭하지?
오, 오, <laughs> 오.
이야. 밤잼도 섞여서 더 달달할 것 같아. 지난번보다 맛있다. 오, 이게 진짜 톡톡하고 안에 니트만 잘 받쳐 입으면 가을, 겨울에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사이즈가 많이 클까봐 걱정했는데 리본도 꽉 묶고 하면 이 정도도 괜찮은 것 같아요. 한동안 이 그릇을 못 썼는데 찬지가 설거지하다가 여기를 깨먹어가지고 이걸 킨츠키 수리로 맡겼거든요. 근데 여기 유약이 안 발라져 있다 보니까 옻칠할 때 이게 안 빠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지운 게 이 정도? 하필이면 하얀 부분은 이렇게 돼버려서 살짝 속상한 것 같아요. 짜라란.
와. 와.
있고,
버섯, 콩나물, 누룽지.
음, 맛있겠다.
오케이.
시원한 콩나물 양념장 이거 비벼 먹어. 한 세 스푼 넣으면 될 것 같은데?
음.
한 스푼 더 넣을까? 응, 비벼봐. 그거는 여기 다시 놔둬야지. 맛있어?
음.
굴이랑 한 입.
나도 굴이랑 먹는다.
음!
너무 맛있다.
음, 좋네.
음.
아, 아, 굴솥밥이라고 해서 뭘까 했는데.
음. 음, 김칫국도 엄청 깔끔하고 좋다. 커플로. 음.
왜? 이렇게?
음.
뭐야?
<laughs> 맛돌이.
스타우브.
치즈랑 고기랑 먹어야 돼.
음, 그때 그 맛 그대로.
이 레이디 핑거에 방금 내린 에스프레소 샷 적시기. 이 가족 피자.
우와, 우와, 진짜 공들였다.
내려와. 안 내려와. 안 내려오네. 몸이 무거워서 그런가 봐.
음.
응.
소스랑 너무 잘 만들었다.
응.
와, 맛있겠다.
이거는 각자 한 조각씩. 응, 먹어볼까?
먹는다?
응. 피자 먼저. 귀여워. 어때?
맛있어.
맛있어?
음.
몇 시부터 먹어?
향긋하네?
응.
허브 때문인가?
응.
네. 제가 락스 제가 청소할게요. 어,
이거 밤 들어간 거야.
그러니까 맛있다.
아, 진짜 최저가구나.
우와, 이건 진짜 피자 비주얼이다.
짜잔. 귀엽죠? 왠지 찬지가 생각나는. 그리고 이거는 옐로우캣. 이거는 저희가 좋아하는 인더스트리얼 피자. 그리고 이거는 어서 아기 천사가 찾아오길 바라는 마음에서 구매한 젖병.